네, 다들 이혼하고 되게 힘드신 시간을 가졌을 건데요. 저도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1년 동안 진짜 정말 매일 울었어요. 매일 울고.
1년을 울었구나.
그래서 이게 다시 제 입 밖으로 이게 나오는 게 너무 오랜만이기도 하고 생각을 계속 지우려고 살려고 했기 때문에 네, 다시 생각하려고 하니까 눈물이 나오네요. 저는 제가 살면서 이렇게 내가 행복했던 적이 있나? 이렇게 사랑했던 사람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진짜 정말 많이 사랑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결혼 얘기가 나올 때부터 이제 부딪혔어요. 그러니까 부딪힌 게 저랑 그 전 배우자분이랑 다툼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전 배우자분 집에서 되게 반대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결혼식에도 안 오셨었고, 전 배우자분 부모님께서 반대가 너무 심하셔서 결혼식을 참석을 안 하셨고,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참석을 못 하셨어요.
진짜? 정말 많이 사랑했구나.
그래도 이제 그런 거 다 무릅쓰고 결혼을 했죠. 그냥 결혼 생활 내내 사실 다툰 횟수도 정말 적었고, 근데 그 적은 것들이 거의 다 거짓말과 이성 문제였었어요.
어떻게 나한테 이런 말까지 하지? 할 정도로 좀 상처가 되는 말들을 많이 받았었고, 그러다가 사실 저는 이혼이라는 게 어떤 계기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정말 뜬금없이 통보를 받았어요. 너 집 언제 나가? 그러면서 딱 변호사한테 통화를 하는 거예요, 제 앞에서. 근데 저를 여자애라고 칭하면서 여자애 집 좀 내보내려고 한다. 이렇게 딱 제 앞에서 통화를 하더라고요.
아, 어떡해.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제 너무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갑작스러운 통보였기 때문에. 그러다가 제가 되게 좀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었는데 제가 너무 이거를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어요. 며칠 안 돼서 어떤 SNS 계정을 알게 됐어요. 근데 이게 저를 다 차단한 계정이더라고요. 이제 그걸로 인해서 제가 다른 새로운 사실도 알게 된 거예요. 전 배우자가 어떤 여성이랑 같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제가 거기를 찾아갔어요. 저는 사실 그때 어떤 생각으로 하고 갔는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문전박대 당하고 갔거든요. 그 같이 있던 여성한테도 되게 모멸감을 느끼는 얘기를 들었고, 어차피 혼인신고 안 한 사실혼 관계 아니냐 이렇게 비아냥거려가지고 그때 제가 너무 상처를 많이 입었었어요.
와.
너무 큰 아픔이다.
근데 이제 그때 저도 이혼을 받아들이기로 결심을 하고 그때부터 저도 받아들였어요.
힘들었겠네.
진짜 힘들었겠다.
얼마나 황당했겠어. 어렸을 때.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끝내길 잘했다. 근데 사람은 못 고쳤으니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
훨씬 더 좋은 사람 만날 거예요.
맞아.
여기서. 아, 너무 고생 많으셨다, 진짜.
너무 아직도 아프겠다.
와.
2년 차면 되게 아직도 힘들겠네.
하면 되나요?
원하시면.
네.
<laughs> 원하세요?
네.
<laughs> 저는 이혼 사유가 그냥 가치관이랑 성격 차이. 그 분이 저를 좀 오랫동안 좀 좋아해 주었었던 기간들이 있어서 좀 저를 많이 좋아해 주니까 결혼 생활을 했었을 때 되게 행복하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했었었던 것 같아요. 뭔가 큰 걸 바라지 않더라도 전 좀 소소하게 행복한 걸 좀 좋아하는 타입인데 좀 같이 지내다 보니까 안 맞는 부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내가 행복하지 않네? 그럼 내가 굳이 이렇게 결혼 생활을 유지할 필요가 있나? 그래서 별거를 한번 해보고 그러고 나서도 좀 이혼에 대한 생각이 서로 생긴다면 그때는 이혼하자고 얘기를 하고 별거 생활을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좀 눈에서 멀어지다 보니까 조금 더 그렇게 이혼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합칠 의지가 있다면 별거는 아닌 것 같아. 좀 더 부딪혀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오히려 좀 떨어져 지내다 보면 더 그리워지고 아 그래 있었던 게 그래도 행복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결혼 생활 한 10년하고 20년하고 그렇게 하면 모르겠어요. 근데 1년, 2년하고 그렇게 별거를 해본다는 건 다시 1, 2년 전에 몇십 년을 해왔던 삶으로 돌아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게 익숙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네.
알았어요.
이제 제 차례죠. 일단 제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애초에 결혼하기 전에 연애를 시작할 때부터 이 사람은 기저질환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보통 기저질환이라고 하면 단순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제 이식수술까지 받은 꽤 중증 기저질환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감수를 하고 이제 결혼을 하려고 했었고, 그래서 이제 결혼하기 전에 그 기저질환 이외에 또 아픈 데가 또 있는지 그 친구한테 그리고 시부모님한테 혹시 이 친구가 이런 기저질환이 또 있던가요? 물어봤는데 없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니었어요. 그게 들킨 거죠, 저한테.
뭐야?
처음에는 그냥 뭐 그래 뭐 말하기 힘들었겠지, 이해한다 뭐 그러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저랑 저희 가족을 기망한 거? 그냥 그런 것들이 제가 너무 감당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결혼이 어쨌든 목적 달성인 것처럼 느껴졌어요, 저한테는. 결혼 이후에 그 전 남편이 그 연애 때랑 다르게 저한테 달라진 것도 있었고, 사실 그 다른 질환이 있다는 걸 알았을 때 그냥 안고 가려고 했어요. 그래도 제가 선택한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망년회를 한다고 친구 부부들이랑 모여서 이제 술을 먹는데 저희 시아버지한테 문자가 왔어요. 올해 혜경이를 우리 가족으로 맞이하게 된 게 올해 최고의 행복이라고, 행운이라고. 그래서 그 문자를 보고 제가 너무 울컥해서 나가서 통화를 잠깐 하고 오겠다고 하고 이제 아버님이랑 통화를 다 마치고 다시 들어가려고 하는 길에 남편이 나와 있더라고요. 저를 되게 찾았다고. 그러면서 이제 통화 내용을 보여주지 않으면 나는 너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
어?
음?
거기서 이제 제가 다른 누군가와 뭐 연락할 그런 것도 없는데 갑자기 그렇게 의심하니까 벌써부터 의처증 증세를 나타내면 더 이상의 결혼 생활은 앞으로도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렇게 판단이 돼서 이제 갈라서게 됐죠. 그래서 헤어지게 됐습니다. 그게 답니다.
아픈 게 싫은 게 아니라 숨긴 게 싫었던 거죠?
아니요, 숨긴 것도 사실 속상했어요. 얼마나 속으로 속상했을까, 나한테 말 못하고. 근데 저는 제가 할 만큼 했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더 잘 지낸다고 생각해요.
후회 없이.
갑자기 너무 숙연해져서 당황스러워.
너무 멋있는데.
마음이 굉장히 크신 분이네.
그러니까 그릇이 되게 넓은 것 같아.
맞아. 고생하셨습니다.
지병이 여러 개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 그냥?
그런가 봐. 근데도 최선을 다 하고 할 때까지 다 했는데.
그러니까 신뢰만 깨지지 않았더라면 끝까지 안고 갔을 수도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신뢰까지도 안 주니까.
그 얘기인 것 같아.
와, 이 진짜 힘든 케이스네요.
어린 나이에 아이고.
네.
저는 이 이야기를 저희 가족 외에 이렇게 되게 진지하게 그 누구한테도 한 적이 없어요. 저는 고등학교, 대학교 친구들도 이제 이혼 전에 결혼 생활로 인해서 다 잃었고, 그러니까 오로지 저는 이제 저희 가족밖에 없었던 상황이었고, 처음에 발달은 전 남편이 이제 어느 순간부터 퇴근 시간이 늦어지더라고요. 이제 빨래를 하려고 이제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하잖아요. 딱 근데 야근한다고 한 날에 그 시간에 그 영수증이 이렇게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바람을 핀 거죠. 처음에는 근데 용서를 했죠. <laughs>
용서를 했어, 심지어?
<laughs> 용서를 하고 두 번째로 이어지더니 그러면서 총 2번의 바람이 있었고요. 그리고 자꾸 저보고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싸우면. 짐 싸들고 나가라고.
꼭 바람 핀 사람들이 더 큰 소리를 쳐.
뭐 같이 이제 시댁에 살고 있으니까 아버님께 말씀드리니까 이제 조금 나 몰라라 하시더라고요. 주변에는 이야기할 곳이 없었어요. 힘들다 보니 친구를 만날 수 있는 여유도 없었고 몰랐어요. 뭐 그냥 뭐 어떻게 보면 이게 한 입을 덮고 사는데 어떻게 그렇게 모를 수가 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몰랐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출근을 해요. 그리고 퇴근을 하죠. 어느 순간부터 월급날이 딱 됐는데 일주일 동안 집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방치되어 있다가 그러면 그 친구는 아무 일 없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점점 잦아지더라고요, 그 기간이. 그래서 이제 생활비는 다 제가 댔고, 제가 버는 돈은 한계가 있고, 그렇게 하나둘 하다 보니까 그 친구 명의로 된 거를 못 쓰기가 되면서 제 명의를 이제 빌려줬죠. <laughs> 저도 어느 순간 제 명의도 한계가 있잖아요. 나가야 할 돈은 많고 이 친구는 자꾸 벌리고 일을. 금전적인 문제든 어떤 문제든 다 저를 앞세우고 저를 방패 삼아서 알게 모르게 그 사람인 좀 회피를 하더라고요. 그 모든 빚이 이제 저한테로 넘어오게 되었어요.
어떡해.
와, 여기가 최악인데?
진짜 that's up, man.
소송장을 이제 그 본가로 보냈는데 단 한 번도 그 누구도 그 시간에 그 수령을 하지 않고 반응이 없어서 이제 소송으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이 힘들었겠다.
너무 힘들었겠다.
들어보면은 결혼 생활에서 힘든 일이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그 과정에서도 수진 씨가 노력하고 유지하려고 했던 그런 시간들이 보이거든요. 근데 행복하지는 분명 않았을 텐데 뭘 지키고 싶어서.
가정을 지키고 싶었어요.
책임감이 엄청나다, 진짜.
좀 뭐 질문을 하기가 좀 조심스럽네요. 고생하셨네.
그래도 지금은 용기 내서 세상에 나올 만큼 많이 더 단단해졌고 오히려 그 사람이 행복해서 저를 안 찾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큰 사람이다.
에이, 그 5년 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
내가 진짜 괜찮은 것 같다, 수진이가.
방송 보면 연락 끊긴 친구들 되게 놀랄 거예요. <laughs>
다행히 내 친구들이 나 몰래 이혼식도 준비해주고 축복한다고.
처음 들어봐.
그런 것도 있구나.
멋진 친구들이다. 처음 들어봐.
또 그런 게 있나 봐.
근데 말이 이혼식이고.
뭐 친구들이 위로해주는 그런 파티가 되겠지.
타이틀만 이제 위로 이혼식이라고 하고 이제 위로를 해주는 자리죠.
사람들이 되게 많이 와줬고 그때부터 나도 사는데 자신감을 찾았던 게 그 사람들이 나의 이혼 내지는 내 앞으로의 미래를 축복해주러 많이 왔다는 생각을 하니까 아, 그래도 주변에 나를 응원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나 잘 살아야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때부터 주변에도 참 꺼리낌 없이 나의 이혼 사실을 얘기하고 설명하고 그럴 수 있어서 지금은 살면서 되게 어느 때보다 행복한 것 같아.
멋있네.
모두 뭐
고생하셨습니다. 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우.
와우.
이혼 사유를 다 들어보니까 MZ 돌싱이라고 왜 안 힘들었겠습니까? 나이나 국적을 떠나서 정말 이혼이라는 건 다 힘든 일인 것 같아요. 돌싱글즈에서 여러분 꼭 행복해지는 모습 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찾으셔야 돼, 이제 행복을.
네.
밝아지는 모습 기대해 볼까요?
네.
네.
90년대생 MZ 돌싱들이 궁금하다면
채널 돌싱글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Please like and subscribe.
채널 돌싱글즈에서 만나요.